볼보의 구십칠 주년을 기념을 해서 진짜 구십칠 대 한정판으로 나온 거예요. 이런 한정판 모델 볼보 하면 어때요? 순식간에 나갑니다. 진짜 그냥 순삭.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 오늘도 엄청난 차를 가져왔어요. 볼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남자 우파티비 한승훈의 볼보 리뷰. 물론 우리가 이 엑스씨 사십을 리뷰를 했어요. 하지만 이 옆에 있는 엑스씨 사십은 평범한 엑스씨 사십이 아닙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우파티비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한정판 이십오 년형 엑스씨 사십 블랙 에디션을 여러분들께 최초로 보여드릴까 하는 거죠. 사실 제가 처음에 이거 딱 보자마자 드는 생각이, 야, 볼보가 이런 걸 시도를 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존 볼보와는 사뭇 다른 느낌이 있는 거예요. 반응이 정말 뜨겁습니다. 그리고 소소한 변화라고 할 수 있지만 볼보에서는 나름 파격적인 변화이기 때문에 기존 소비자분들도 정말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다 들어가는 게 이번 에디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 에디션이기 때문에 곳곳에서 풍겨져 나오는 블랙 포스들, 지금 오늘 날씨가 정말 좋거든요. 이런 좋은 햇빛 아래 이 볼보의 블랙을 딱 보면 그 은하수의 그 밤하늘의 별처럼 펄감이 진짜 예뻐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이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다 블랙이에요. 엠블럼도 블랙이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블랙, 휠도 블랙이고, 실내도 원래 우드 트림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모던한 느낌이 들었는데 이번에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트림도 달라졌어요. 우드가 빠지고 커팅 엣지 알루미늄 트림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런 무늬들도 새롭게 바뀌었고요. 원래 볼보 하면 뭐예요? 크리스털 기아, 어? 그 뭐 햇빛 딱 비치면은 그 나오는 그 오로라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가죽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시트도 차콜 시트가 들어가요. 예, 다 블랙에 이 흰색으로 그냥 스티치가 포인트가 들어간 거죠. 물론 조금 좀 욕심을 내자면 지금 엠블럼은 블랙으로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보시면 처음에는 이 볼보에 이런 게 어울릴까 생각이 들었는데 딱 보자마자 예쁘다, 잘 어울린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엠블럼까지 블랙을 넣어줄 거면 어, 이 휠 캡도 이게 블랙으로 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전체적으로 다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딱 봐도 야, 차 진짜 되게 블랙 느낌이 많이 난다, 이런데 이 휠 캡이 약간은 조금 좀 그 거슬린다. 요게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엠블럼도 보면 뭐예요? 엑스씨 사십 볼보 다 레터링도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런 한정판 모델 볼보 하면 어때요? 순식간에 나갑니다. 진짜 그냥 순삭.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빨간 색깔의 그 S 육십 R 디자인 에디션 보여드렸잖아요. 그거 백오십 대 정도 됐거든요. 처음에는 야, 이게 백오십 대면은 금방 나갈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십 분 만에 완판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 그냥 열리는 동시에 닫혔다는 거야. 다 팔렸다는 거야. 이번에 이 블랙 에디션도 똑같습니다. 이거 왜 나왔을까요? 볼보의 구십칠 주년을 기념을 해서 진짜 구십칠 대 한정판으로 나온 거예요. 이거 진짜 장담하는데요, 순식간에 나갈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은 이 블랙 에디션 모델을 봤지만 어, 짜임새가 꽤 괜찮아요. 그냥 단순히 그냥 검정색만 들어갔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볼보의 느낌과는 사뭇 다르면서도 블랙포스의 그런 좀 무게감까지 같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요게 시월 일일부터 세계 스타필드, 하남, 고양, 서수원 요렇게 시월 일일부터 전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국 여섯 개 전시장에 요 이 볼보 블랙 에디션이 전시가 됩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파냐? 볼보 자동차 디지털 숍 있죠? 여기서 시월 십오일 날 오전 열 시에 팝니다 하면은 그때 여러분들 들어가서 클릭을 해야 되는 거죠. 차도 안 보고 선택하는 건 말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전시장에 이게 깔아줄 테니까 보고 시월 십오일 오전 열 시에 볼보 자동차 디지털 홈에서 판매 시작할 테니까 사라! 약간 이런 거죠. 일단은 엑스씨 사십이 지금 당장 계약해도 육 개월 걸립니다. 육 개월 걸리는데 즉시 출고로 구십칠 대, 게다가 에디션 모델이에요. 그 가격은 얼마나 인상됐냐 이런 생각을 하시잖아요. 백만 원밖에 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블랙 에디션의 또 다른 특별함이 있는데요. 바로 뒤에 있습니다. 이 눈썰미가 있지 않는 분들이라면 어 이게 뭐가 달라졌네 라고 생각할 텐데, 볼보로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야, 여기 스포일러가 생겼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거 오십오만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모델이 얼마냐? 원래 엑스씨 사십 울트라 브라이튼이 이제 가장 상이거든요. 그 기준으로 만들어진 블랙 에디션이에요. 울트라 브라이튼이 얼마예요? 오천사백육십만 원이었잖아요. 자, 그렇다면 블랙 에디션이 백만 원 정도 더 비싸니까 오천오백육십만 원이 기본이고, 여기에 오십오만 원짜리 스포일러가 붙게 된다면 오천육백십오만 원이면 구십칠 대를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냥 어, 날짜 적어놓고 엑스씨 사십에 관심 있었던 분들이라면 바로 신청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거는 그냥 진짜 순삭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휠아치 cladding도 블랙을 하면 어땠을까 했지만 엑스씨 사십의 원래 색깔이 휠아치 cladding을 이렇게 구분해 놓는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 부분까지 블랙으로 하면은 좀 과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들기는 합니다. 엑스씨 사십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나? 볼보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할 수 있다. 사실 이 멘트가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은데 볼보니까 진짜 믿고 구매하는 거예요. 이 세그먼트의 최강자, 수입차 판매량의 일 등 이겁니다. 엑스씨 사십이에요. 게다가 엑스씨 사십 저희가 이십사 년형, 뭐 이십오 년형 이렇게 항상 소개를 해드릴 때마다 나오는 이게 여러 가지 단골 멘트가 진짜 크게 걱정 없이, 볼보 구매하시는 분들은 막 가격에 대해서 크게 신경 안 써요. 왜? 어차피 변화 없고 할인 없고 내가 샀던 가격을 방어할 수 있으니까 그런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게 바로 이 볼보의 큰 매력이죠. 게다가 엑스씨 사십 같은 경우에는 나름 컴팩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거든요. 소형 에스유브이라 뭔가 실내 공간이 많이 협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공간이 나름 좁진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legroom이랑 헤드룸 같은 공간도 나름 여유가 있고요. 물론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엑스씨 사십을 구매하시는 분들의 대다수가 뭐 사회초년생이라든지 아니면은 삼 인 가족분들 패밀리카로 많이 구매하는 게 바로 이 엑스씨 사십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열에 이제 아이를 태운다든지 짐을 넣는 용도로 뭐 잠깐 쓴다든지 이랬을 때는 절대 좁지 않다라는 거죠. 열선 시트 있어요. 하지만 통풍 시트는 없죠. 근데 이제 볼보 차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트에 딱 앉으면 집에 있는 소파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막연히 막 푹신푹신하다 막 이, 이 개념이 아니에요. 포근하면서도 내 몸을 잡아주고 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어주는데 되게 안락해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 역시 나쁘지 않은 거죠. 볼보 블랙 이 레터링 역시도 굉장히 나름 깔끔하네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수납도 마찬가지예요. 공간이 꽤 여유가 있어서 가족들과 함께 타는 뭐 유모차라든지 짐으로 사용하는 것도 문제가 없고요. 레저 스포츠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스키수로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 열 폴딩까지 됩니다. 부피가 큰 짐도 다 넣을 수 있고, 키를 소지하고 킥모션을 하면 닫힙니다. 근데 이 인식이 되게 빨라요. 이거 킥모션 있는 거 많은 차들에서 봤잖아요. 근데 킥모션 있어도 반응 안 하고 반응 느리고 작동 잘 안 되고 이런 거 많이 봤죠. 하지만 볼보는 되게 빠르게 인식을 합니다. 진짜 빨라요. 이거 제가 아는 웬만한 브랜드 중에서 거의 탑입니다. 그러니까 볼보는요, 화려한 옵션 뭐 엄청 이런 거 없어도 기본기에 충실한 브랜드예요. 믿고 살 수 있는 브랜드라는 거죠. 이 블랙 에디션은 설명할 필요가 없어. 이 영상 꺼! 아, 영상 끄면 안 되죠. 여기서 끝까지 보셔야 되는데 시월 십오일 열 시 무조건 들어가서 클릭해야 빨리 나옵니다. 키 케이스 새로 나왔습니다. 블랙으로. 야, 이런 거를 볼보가 참 잘해요. 그러니까 이런 감성을 진짜 잘 만든다는 거죠. 키 케이스 키링, 키링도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게다가 진짜 감성적인 부분들이 요 밑에 보면은 수납함이 조그만하게 있거든요. 굴러다니는 짐 같은 것들 넣으면 되고, 좌우에 트레이가 조그만하게 있어요. 이런 것도 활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또 엑스씨 사십을 시승을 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시동부터 걸어야겠죠. 딱 시동 걸면 바로 시동이 걸리죠. 보통 우리가 시동을 걸면 스타트 모터에서 딱 이제 다다다다 굴리면서 시동이 딱 걸리는데 스타트 모터가 안 돌고 바로 시동이 걸려요. 왜? 이 볼보 엑스씨 사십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스타트 모터 없이 그냥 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전기 모터가 시동을 걸어주는 거죠. 딱 시동 걸 때부터 이 부드러움, 이런 부분들이 딱 차를 탔을 때 괜찮은데? 이런 느낌을 처음에 받게 하는 거죠. 실내를 보면 블랙 인테리어 요 알루미늄 커팅 말고는 나머지 부분들은 좀 비슷해요. 저는 이제 블랙이라 해서 요런 좀 그 송풍구라든지 엠블럼 실내 요것도 다 블랙일 줄 알았는데 외관에 블랙이 좀 많이 들어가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거의 비슷한 느낌들이 드는 거죠. 엑스씨 사십은 저희가 하도 많이 타봐가지고 사실 주행에 대한 이야기들도 거의 정해져 있기는 합니다. 일단은 이 차의 매력이 과연 뭘까? 사실 이게 좀 크거든요. 운전을 하고 있지만 나만의 공간에서 되게 좀 편안하게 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이게 되게 좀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정말 큰 장점이거든요. 우리가 차를 운전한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에요? 뭔가 노동을 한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겠죠. 허리도 아프고 뭐 다리도 뭐 시리고 뭐 눈도 피곤하고 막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볼보는요, 시트 자체가 소파에 앉아 있는 것처럼 편안하고, 또 오디오, 아, 오디오 신경 많이 써요. 물론 바우어 윌킨스는 아니고 하만카돈이 들어가기는 하지만 볼보 스피커 자체가 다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어서 이 사운드가 주는 만족감, 또 이것도 포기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나는 볼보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연비가 십 점 삼보다 더 잘 나와요. 그러니까 볼보를 애초에 타시는 분들 자체가 연비 주행을 뭐 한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힘들지만 애초에 운전 자체를 되게 좀 부드럽게 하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반대로 물어볼게요. 고속도로나 공도에서 뭔가 과격하게 운전하는 사람들 중에 볼보 보셨나요? 없습니다. 애초에 볼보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과격하게 운전을 안 해요. 그렇다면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아, 볼보는 뭐 차가 안 나가서 그런 거 아니야 할 수 있지만, 자, 악셀을 밟았을 때도 초반 응답성이라든지 중간에 나가는 이런 가속감 나쁘지 않습니다. 보통 이 차급을 생각을 했을 때는 이 점 영에 백구십칠 마력이면 충분한 거죠. 이게 안 달릴 뿐이지 내가 좀 말 그대로 각 잡고 달린다면은 나름 답답하지 않은 움직임을 또 보여줍니다. 물론 차급이 있다 보니까 뭐 노면소음이라든지 풍절음이 어느 정도 들어오기는 해도 동급 모델과 비교했을 때는 조용한 편에 속해요. 볼보는 되게 그 육각형의 밸런스 좋은 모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볼보 하면은 차 잘 안 나간다, 답답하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일부러 좀 제가 좀 악셀도 좀 밟아보고 이렇게 제 가속도 해보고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이유도 이 볼보가 생각보다 잘 나간다라는 걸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고, 방지턱도 자 속도 좀 높은 상태에서 넘어도 큰 충격이 들어오거나 뭐 이런 느낌 없이 나름 부드럽게 걸러줍니다. 이런 부분들이 볼보를 탈 수 있는 거죠. 육각형의 밸런스 좋은 차, 이 이야기는 다른 이야기로 풀어보면 큰 걱정 없이 그냥 오천만 원이라는 금액에 만족도 있는 차를 원한다면 볼보 엑스씨 사십, 특히나 이번 블랙 에디션을 구매하는데 전혀 아깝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야, 참 오랜만에 볼보의 새로운 모델, 아, 엑스씨 사십의 블랙 에디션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시월 일일부터 스타필드 세 개, 고양, 하남, 서수원에 전시가 되고요. 전국 여섯 개 지점에 블랙 에디션이 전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오일 날 볼보 자동차 디지털 쇼룸에서 또 열 시에 선착순 판매되니까 구십칠 주년을 기념해서 구십칠 대거든요. 저는 그냥 블랙 에디션이라서 큰 기대 안 했는데, 아, 차 뭐 엑스씨 사십이기 때문에 잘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도 멋진 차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좀 더 알기 쉽게 재미나게 풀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엑스씨 사십 블랙 에디션. 아, 근데 여러분들 막간의 타임을 이용해서 우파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바흐가르트가 시즌 투 새로운 모델이 나왔어요. 리뷰가 삼천 개가 넘어갈 정도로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여줬던 방향제인데요. 바흐가르트 시즌 투 같은 경우에는 크기를 조금 작게 해서 어떤 차든 실내에 잘 녹아내리게끔 만들어져 있는 거죠. 달라진 부분 딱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요게 중간에 바흐가르트 이 로고가 그냥 검정색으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이제 금색 로고로 들어가느냐, 요 차이가 있고요. 크기는 작아졌지만 이 안에 들어가는 리필 킷 요거 있죠. 요게 기존에 있었던 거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기존에 삼만 육천오백 원이었거든요. 놀라지 마세요. 이만 구천 원대로 조금 더 더 합리적으로 다가오고요. 향이 또 되게 지속적으로 오래 가요. 그래서 바흐그라트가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우파몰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